가득 찬 예배당, 활기차고 은혜로운 예배. 하나님의 은혜로 시흥교회는 성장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서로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? 아침부터 저녁까지 각자 바쁜 인생을 살다 보니 점점 더 소외되고 점점 더 고립되어 가는 것은 아닐까요? 지금까지 우리는 지역을 중심으로 공동체를 세워왔습니다. 그 안에는 수많은 헌신과 수고, 또 눈물과 기쁨이 있었죠. 하지만 삶의 모양이 많이 달라진 지금, 그 방식을 고수하는 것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멀어서, 일정이 맞지 않아서, 세대가 달라서, 여러 가지 이유로 서로 이름만 아는 공동체가 되기도 했습니다. 셀은 작은 교회입니다. 예배 후 그대로 헤어지는 것이 아니라 셀이라는 작은 교회로 다시 모여 삶을 함께 나누는 공동체입니다. 잘 사는 이야기도 버거운 이야기도 좋습니다. 일방적으로 가르치거나 일방적으로 배우는 자리가 아니라 서로의 삶을 나누며 함께 세워져 가는 공동체. 그것이 시흥교회의 셀입니다. 이 셀의 가장 작은 단위를 우리는 샘이라고 부릅니다. 같은 나이대의 몇 사람이 모여 하나의 샘이 되고 그 샘들이 모여 하나의 목장이 됩니다. 목장은 30대, 40대, 50대처럼 세대별로 모이는 중간 그룹입니다. 이 목장들이 모여 9개의 마을이 되고 9개의 마을들이 모여 하나의 교회, 함께 지어져 가는 우리 시흥교회가 됩니다.
드디어 셀 모임을 통한 양육이 시작됩니다. 두두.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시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함께 배우고 함께 나누고 함께 성장하며 아름답고 사랑이 넘치는 시흥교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 여러분, 어서 오세요.